다음 소식입니다. 국수나 짬뽕, 빵 같은 서민들이 즐겨 먹는 음식 가격이 올라도 너무 올랐습니다. 코로나십구에 우크라이나 사태까지 겹쳐 식재료 값이 급등하면서 자영업자들의 시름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습니다. 남효주기자가 고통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들을 만나봤습니다.
이십 년 넘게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순희 씨는 요즘만큼 장사할 맛이 안 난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식자재 값이 연일 치솟다 보니 재료 들어오는 날이 겁날 정도입니다. 각종 비용 부담에 종업원까지 내보낸 박 씨는 버티다 못해 결국 잔치국수와 비빔국수를 오천 원과 육천 원으로, 짬뽕을 팔천 원으로 천 원씩 올렸습니다.
수입도 그렇지만은 해물도 그렇고 식자재 모든 게 있잖아요. 간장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물며 뭐 휴지까지부터 시작해 도저히 안 올릴 수 없어서 그래서 가격을 조금 올렸어요.
빵집을 운영하는 구민혜 씨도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달까지 밀가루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에 이만 천 원이었지만 당장 다음 주부터 이만 구천 원으로 오른다는 소식에 아찔합니다. 버터 가격까지 십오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빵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혹시라도 손님이 줄어들까 망설이고 있습니다.
유지류, 버터류, 또 견과류 이런 부분 계속 오르니까 어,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부담이 많이 되지요. 또 혹시나 또 매출 떨어질까 봐 올리지도 못하고 고민 중에 있습니다.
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해외 곡물 시장 정보에 따르면 지난 한 달 평균 밀 선물 가격은 톤당 사백칠 점 영이 달러로 예년 삼월에 비해 무려 백삼십칠 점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대구의 소비자 물가지수도 일 년 전보다 식용유는 이십 퍼센트, 육류와 곡물은 각각 구 퍼센트와 오 퍼센트 올랐고 외식 물가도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이 년 넘게 고통을 견뎌온 자영업자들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식재료값까지 급등하면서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. TBC 남효주입니다.